제가 옷을 안 사고 다 만든 옷으로 입으려고 노력한 지가 이제 꽤 됐거든요. 어, 그게 가능하더라고요. 괜찮다. 어, 나 이렇게 계속 유지할 수 있겠구나. 뭐 이런 자신감이 막 생기고 좋기는 한데, 제일 아쉬운 게 뭐가 있냐면 스웨터. 이렇게 니트 재질 있잖아요. 이런 거는 제가 만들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스웨터는 사야 되겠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제가 하는 일이 원래는 저의 취미였는데 그 취미가 일이 됐잖아요. 뭔가 일을 떠난 즐거워서 여유 시간에 할 수 있는 뭔가 그런 소소한 취미가 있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하다가 그래, 그러면 뜨개질을 하면 되겠다.
이런 것도 있고.
뜨개질을.
저는 근데 정말 스웨터를 뜨고 싶어요. <laughs> 초보가 뜰 수 있는 스웨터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아, 귀여워. 이런 거 진짜 너무 예쁘다. 아니, 근데 도안을 볼 줄 알아요. 양말도 너무 귀엽다. 아, 여기 패키지가 있어요. 어, 왕초보. 음, 요런 것도 예쁘고. 난이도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별 다섯 개는 상급인데? 헐. 조끼 귀엽다. 아니야, 스웨터를 떠야 돼. 아, 이것도 예쁘다. 아, 가디건. 음, 줄무늬 이런 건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? 아, 이거 예쁘다. 어, 귀엽다. 난이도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아까보다 조금 쉬운 거네. 중급. 겉뜨기, 안뜨기 아시고 설명에 따른 약간 변형이 가능하시면, 아, 겉뜨기, 안뜨기는 뜰 줄 아는데 변형이 가능한 줄은 모르겠는데 한번 try 해볼까요? 어, 너무 예쁘다 이거. 아니 근데 이거 제가 뭐 처음이라 뭘 모르니까 뭐 바늘도 사야 되고 뭐 그래가지고 다 넣다 보니까 십이만 팔천오백 원. 갑자기 이거 사는 게 낫지 않나? 막 이런 <laughs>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뭐지? 예전에, 예전에 <laughs> 잘 사입던 옷 파는 브랜드에 가서 스웨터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봐야겠어요. 와, 진짜 옷 안 산지 와, 진짜 오래됐다. 한, 어, 예쁘다. 이런 거 십일만 구천 원. 크, 예쁘구만. 어, 뭐해요 브랜드. 십이만 구천 원. 어, 가격이 거의 재료값이랑 똑같이 드네. 똑같은 뭐 사입어도 십이만 얼마고 만, 내가 이거 떠도 십이만 얼마인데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도전! 고고! 주문.
이 뜨개질 패키지가 와가지고 어제 너무 갑자기 막 해보고 싶은 거예요. 빨리빨리. 그래가지고 했는데 요게 지금 몇 줄 뜬 거야. <laughs> 기초가 없는 사람이 설명서만 보면서 하려니까 되게 힘들긴 한데 그래도 되게 재밌더라고요. 뭐 용어도 잘 모르겠고 단어 하나하나마다 막 영상 찾아가면서 막 그렇게 떴거든요. 저희가 만드는 패턴 있잖아요. 그 패턴도 왕초보이신 분들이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인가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캄캄하다고 그럴까? 암담한 것이, 아 이거 내가 과연 할 수 있나 막 이러면서 되게 뭔 소린지도 모르겠고 막 그런 와중에 또 재미는 있으면서 그런 느낌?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더라고요. 이 뜨개질이라는 거는. 옷 만드는 것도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음, 이렇게까지 많이 걸리진 않잖아요. 얘는 진짜 한 올 한 올 한 올 요렇게 뜨는 거라서 뜨면서 예전에 어렸을 때 엄마가 제 세타를 떠주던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처음으로 뜬 이거는 엄마한테 선물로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사이즈를 늘려서 엄마 사이즈로 지금 뜨고 있거든요.
처음에 시작을 여기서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삼각형 파고 막 뭐 옆에 이렇게 레글란 소매로 만들고 하는 부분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생기다 보니까 이 윗부분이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는 그냥 계속 겉뜨기로 똑같이 쭉 뜨면 되니까 여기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반복적으로 뜨면 되는 그런 구간이더라고요.
드디어 실이 도착했습니다. 원래 지금 뜨고 있는 거는 빨간색으로 뜨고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거는 엄마를 드리고 요거는 이제 제 걸로 뜨려고 핑크, 약간 인디 핑크 그걸로 샀거든요. 요걸로 두 번째 세타를 떠보려고요. 우리 옷 만드는 사람들은 그렇잖아요. 원단을 사, 패턴을 사 막 그러면서 하나 만들고 나면 다음에 뭐 만들어야지 뭐 만들어야지 막 생각하면서 막 원단 막 쟁여놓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런 거랑 똑같이 뜨개질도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실을 사. 무슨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책이 없을까 하다가 이 책을 찾았거든요. 대바늘뜨기 대백과. 그래가지고 이거는 아마 어, 보통 이 바지를 항아리 바지라고 하나요? 항아리 바지. 이거는 사실 너무 항아리 바지지. 애기 바지. 이런 바지가 이게 통이 넓고 약간 짤막하면서 편하고 어디 끌리거나 이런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잖아요. 제가 만들려는 바지는 지금 요거거든요. 근데 요거는 밑에 보면 어, 단이 있는 게 아니라 밑에 다트를 넣었어요. 여기 다트 넣고 뒤에도 보면 다트가 들어갔고요. 요 바지거든요. 이 바지가 지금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서 좀 이렇게 널널한 그런 모양인데 요즘 의외로 요런 바지 굉장히 젊은 분들도 많이 입어요. 청바지도 요런 모양으로 많이 나오고, 얘는 어, 코듀로이면서 신축성이 이렇게 막 쫙쫙 늘어나는 데다가 안쪽에 음, 보통 우리가 뭐 융이라고 해야 되나요? 무슨 벨벳처럼 약간 막 엄청 부드러운 그런 게 하나가 더 붙어 있어요. 뜨개질에 빠졌다고 했었잖아요. 그 뜨개질을 거의 다 완성이 됐거든요. 그 스웨터랑 이 만약에 바지를 이 색깔로 만들면 딱 너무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거랑 같이 한번 선물을 해볼까 싶어가지고요. 지금 재단하다가 오류를 하나 발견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지금 안단, 뒤쪽 안단 두 장, 여기 뒤쪽 밑단 안단 두 장 똑같은 게 써 있어요. 하나는 뒤쪽, 하나는 앞쪽. 요 뒤가 앞인데 잘못 표기된 것 같아요. 스웨터를 뜨면서 왜 더 흥분을 했냐면은 재봉틀로 만들 수 있는 게 대부분인데 그게 약간 한계가 있는 부분은 어디냐면 굴곡이 심한 부분에 우리 몸에 필요한 것들은 다 스웨터처럼 뭔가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조직으로 만들어야만 몸에 맞는 거죠. 그거를 할 수 있는 게 뜨개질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뜨개질을 이제 시작을 하면서 약간 너무 흥분한 거예요. 어, 내가 꿈꾸던 그야말로 모든 것을 다, 내 옷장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이제는 핸드메이드로 내가 채울 수 있겠구나. 이런 이 뭔가 완성되는 듯한 퍼즐이 다 맞춰지는 듯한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<laughs> 지금 막 너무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그 신축성 있는 코듀로이라서 그런지 뭐가 엄청 떨어져요. 아 진짜. 지금 앞판이 이렇게.
아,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널널하네. 통이 좀 과하게 크네. 좀 너무 밭일하는 옷 같은 느낌이 드는 기분 탓인가? 우리 엄마 그런 스타일 안 좋아하시는데. 어제 엄마한테 가서 그 옷을 한번 엄마를 입혀봤는데 그 바지가 좀 너무 헤벨레한 느낌이 나거든요. 제가 지금 여기 뒤에다가 걸어놨는데 크기도 워낙에 큰데다가 원인이 약간 원단에 있지 않나. 신축성이 있는 코드로이다 보니까 이 각이 딱 살질 않고 약간 축 처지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, 제가 저번에 주노라는 머천드미스 어, 코드로이 바지 와이드 팬츠 하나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게 제가 입을, 입으면서 되게 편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그 코드로이가 남은 게 있어서 하얀색, 똑같이 하얀색 코드로이로 가되 이제 신축성이 없는 사이즈는 아무래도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얘가 지금 작은 사이즈, 큰 사이즈 딱 두 개로 나누다 보니까 큰 사이즈 하면 너무 커. 작은 사이즈 하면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럼 어떡하지? 제가 지금 작은 사이즈를 하나도 안 만들어 봤어요. 이 책에 나온 그 스웨터도 거의 다 지금 진짜 완성에 임박했어요. 팔 요만큼만 뜨면 되는 지금 상황이어가지고 오늘 빨리 만들어서 다시 엄마한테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그 오타를 발견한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출판사 측에 제가 요청을 드렸거든요. 이게 좀 잘못된 것 같아요 했더니 수정해 주신다고 하는데 지금 이미 인쇄된 거는 어쩔 수가 없으니까 이 쇄부터 수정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제리네 구멍가게에서 이 일본 서적, 패턴 서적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안내문을 만들어서 요런 요런 부분에 조금 오타가 있어서 이렇게 고쳐주세요 하는 어, 안내문 같이 동봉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. 그거 읽어보시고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수-, 출판사 측에서 바로 딱 이렇게 수정해 주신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내가 찾았어.
You 언제 어디든.
다 했다.
신축성이 없는 원단으로 만드니까 확실히 느낌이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. 신축성이 있는 원단으로 만들었을 때는 약간 축 처지면서 두꺼운 원단인데 늘어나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이 추, 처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바지 모양이 영 안 예쁘게 느껴졌거든요. 근데 이게 각이 좀 살아나면서 얘는 신축성이 없이 그냥 그대로 모양 그대로 있어주니까 확실히 괜찮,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사이즈 줄였는데, 아, 여러분, 워낙에 이 책자에 있는 옷들이 다 굉장히 널널한 루즈 핏, 그야말로 루즈 핏 디자인들이어서 그런지 제가 원래 우리나라 사이즈로 칠십칠 사이즈인데 지금 스몰 미디움 사이즈 만들어도 이렇게 널널하거든요. 제가 이거 만들면서 이상했던 점은 뭐가 있냐면 이 허리단, 고무줄 넣는 허리단이 약간 이 바지랑 안 맞아요. 사이즈에 오류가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서 얘랑 얘랑 좀 안 맞아서 애를 먹었거든요. 요거 맞추느라고. 예쁘다. 이제 여기에다가 음, 스웨터만 오늘 완성해서
따란. 와, 저는 이 스웨터 진짜 생전 처음 떠봤거든요. 근데 이거 완성하고 나니까 와, 이 뜨개질 진짜 왜 하는지 알 것 같아. 이거를 하면은 옷을 만드는 거랑은 완전 다른 느낌의 그런 뿌듯함이 또 있더라고요. 어제 새로 만든 바지, 이 바지도 작은 사이즈로 만들고 그 다음에 늘어나지 않는 골덴으로 만들었더니, 코드로이로 만들었더니 너무 다른 거예요. 나 이렇게까지 다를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다른 거예요. 모양 자체가. 이런 모습이에요. 아, 색깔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바지랑 완전 찰떡이죠? 깔깔. 아, 근데 이 바지 그냥 모양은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집에서도 편하게 입을 것 같고 외출할 때도 손색 없을 것 같아요. 음. 음, 이번에 요걸 하면서 진짜 어떤 가능성을 봤다고 해야 될까요? 재봉틀로 옷을 만들면서 내 옷장을 다 채워야지 하기에는 약간 진짜 이 퍼센트 부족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 항상 스웨터 같은 거 입고 싶을 때 막 조끼, 뭐 장갑, 모자, 양말 다 그렇잖아요. 막 움직여야 되는 이런 부분에 입는 옷은 그냥 일반 원단으로 만들기는 어려운데 이제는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이 뜨개질을 제가 만났으니까 완전 진짜 완전한, 어, 내 옷장을 디아이와이로 채울 수 있겠구나. 물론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그런 꿈에 한 발짝 다가간 느낌이랄까요? 옷 만들기 기초 수업 두 번째, 네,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좀 시작할 건데요. 다음 주에 그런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, 여러분. 그래야지 저도 아이디어가 많이 생겨서 아, 여러분은 이런 거 알고 싶구나, 저런 거 알고 싶구나 좀 정리해가지고 수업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주에 뵐게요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 엄마 갖다 드리러 저는 갈게요.
아유, 배는 여전히 나오네. 누구세요?
<laughs> 아니, <laughs> 연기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예. 엄마 그 바지 입혀놓으니까 좀 너무 애들 같나?
작지? 작지?
아니, 좀 애들 같나 옷이?
꼬마 같지?
집에서 편하게 입어 그냥.
집에서 편하게, 아유, 이거 저기 이거 짠 생각하면 내가 집에서 못 입지.
아니, 그렇다고 그거 아, 아끼다가 똥 돼.
어, 그래도 이제 엄마가 문화센터 갈 때 입는다.
집에서도 맨날 입어.
집에서도 맨날 입고.
응, 따뜻하게.
알았습니다.
네.
예, 예. 다 찍었습니까?
됐습니다. 네.